자, 한번 풀어보시게요. 그 종합위험 수학 고사 결과 모집수까지만 구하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기준 살아있는 결과 모집수를 먼저 하셔도 되고 수정불량 환산 개수를 하셔도 되고. 자, 그러면 기준 살아있는 것부터 해볼게요. 기준 살아있는 것부터 해볼게요. 보니까 살아있는 게 230, 230 나누기 표본 구간이 몇 개래요? 8. 이 안에 포기는 5개 들었죠? 곱하기 얼마? 5. 얼마 나오셨어요? 그래서 5.75 나오셨나요? 5.75. 그 다음에 이제 수정, 불량, 환산, 개수 갑니다. 수정 불량 환산 개수는 밑에 보니까 전체 열매수가 210개. 210. 아, 요거는 적어드리고 할게요. 또 모르시는 분 계시니까. 전체 열매수분의 피해 열매수. 시험에는 피해 열매수 하지 않고 수정 불량 송이수 나올 수 있어요. 마이너스 0.15. 이 0.15는 아무 재해가 발생하지 않았을 때 복분자의 자연적으로 수정이 안 되는 비율, 자연수정 불량률이에요. 네. 해보시면 230분의 210이죠? 210. 210분의 53 마이너스 0.15 하시면 얼마 나오시나요, 이게? 아주 대답 잘하시네요. <laughs> 0.20238 나가시죠. 0.10238 나가시면 10.24%가 되십니다. 그러면 세 번째 표본 구간의 수정, 불량, 환산고사 결과 모집수 가보시기. 그러면 230 곱하기 0.1024 하시면 뭐 얼마요? 23.552죠? 맞죠? 23.2에서 세 자자 반올림 하시랬으니까 23.55개.
네 번째, 그러면 우리가 수정, 불량, 환산고사 결과 모지수 해보시면 23.55 나누기 얼마? 8 곱하기 5. 40개 그냥 하셔도 돼요. 시험 보실 때 이렇게 안 하셔도 돼요. 그냥 40개 하셔도 돼요. 그러시면 0.58875 나가시네요. 0.58875 하셨고 0.59개. 미보상 있어요? 미보상 비율이 없죠. 그럼 바로 우리는 뭐 할 수 있어요? 종합위험, 종합, 위험, 보사, 결과, 모지수 할 수 있네요. 그러면 평년 결과 모지수가 6개, 6 마이너스 5.75 플러스 0.59 하시고 0.84인가요? 0.84개 나오시죠. 자, 여기까지가 일반적으로 저랑 같이 공부했던 부분이에요. 자, 그 문제 한번 봐보세요. 문제. 보통은 이제 여기까지 하셨는데 저희가 공부하실 때는 이제 이전에 공부하실 때는 6월 2일 날 강풍이 하나만 온 것만 하셨죠? 하나만. 근데 원래 곱하실 때 수확 감소 환산 개수는 하나만 오면 그 하나만 하지만 여러 개가 온다 그러면 수확 감소 환산 개수를 전부 다 더하셔야 됩니다. 더하신 걸 보고 뭐라 그러냐면 누적 수확 감소 환산 개수라고 불러줘요. 그래서 다 푸신 분도 계시고 그러시는데 지금 잘 푸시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각각의 6월 2일 날, 6월 10일 날, 6월 15일 날 발생했을 때 결실률을 한번 먼저 구해 보시게요. 결실률 따로. 자, 여섯 번째 이제 결실률 가볼게요. 결실률. 첫 번째 6월 2일 거 보시면 6월 2일 강풍이 왔을 때 전체 열매수가 몇 개? 200개. 170 하시면 0.85가 나올 것이고, 두 번째 언제냐면 6월 10일. 천천히 할게요. 네, 6월 10일 거 뭐였어? 우박이 왔어요. 우박이 왔어요. 그때 전체 열매수가 얼마가 되는 거예요? 120. 수확 가능 열매수가 66 하시면 0.55가 나오시네요. 세 번째 6월 15일 날 태풍이 왔네요. 아, 이분 농사짓기 싫으시겠다.
문제를 위한 겁니다. 그러면 40분의 얼마예요? 6이 되겠죠? 전체 열매수분의, 이거 시험 보실 때 제가 전체 열매수 수확 가능 열매수로 적어드렸잖아요. 전체 열매수에다가 전체 결실수 한번 적어보세요. 전체 개화수. 전체 개화수 한번 적어보시고 수확 가능 열매수에다가 전체 결실수 적어도 똑같아요. 전체 결실수. 시험에 개화수, 결실수 나와도 똑같이 하시면 돼요. 여기가 0.15 나오시네요. 0.15가 나오시네요. 그럼 일곱 번째 똑같이 가볼게요. 일곱 번째 수확, 감소, 환산, 계수를 봐보시죠. 첫 번째 6월 2일 날 강풍이 왔을 때 수확 감소 환산 계수는 어떻게 구하시냐 보니까 얘는 잔여 수확량 비율 마이너스 결실률이에요. 거기 보니까 잔여 수확량 비율이 얼마나 되어 있어요? 96, 0.96이겠죠? 0.96 마이너스 얼마? 0.85 하시면 0.11이 나오시고요. 두 번째 6월 10일 날 우박이 왔을 때 잔여 수확량 비율이 65%네요. 그러면 0.65 마이너스 얼마? 0.5 하시면 0.1이 나오실 거고요. 세 번째 6월 15일 날 뭐가 왔어요? 태풍, 태릉이라 있나요? <laughs> 실수할 것이 없어갖고 별걸 다 실수해. <laughs> 왜 태릉이 했을까요? 내가. 이제는 실수 안 해야지. 이제는 다 망고쳐야지 하면서 어저께 제가 그렇게 고쳤는데 여기서 태풍입니다. 태풍. 예? <laughs> 오, 땀나라. 0.2죠? 0.2 마이너스 0.15 하시면 0.05가 되시네요. 그러면 누적 수확 감소 환산 계수는 얘네를 다 더하셔야 되죠. 다 더하시면 0.26이 나오시네요. 여기가 0.26.
누적 수확 감소 환산 계수예요. 0.26이 되시네요. 그럼 여덟 번째 이제 우리는 자, 수확 감소 환산 고사 결과 모지수 가볼게요. 모지수. 자, 얘는 지금 그 6월 1일 그 수확기 이전에 사고가 있죠. 사고가 있으면 자, 얘는 기존 살아있는 결과 모지수 5.75 마이너스 수정불량 환산 계수가 0.59 빼가지고 이 누적 수확 감소 0.26을 곱하셔야 돼요. 그러면 1.3416 나가시네요. 1.3416 나가시고 해서 1.34개. 자, 아홉 번째 미보상 비율 있어요? 10% 있죠. 그 세 개 중에서 강풍에는 5%, 우박에는 10%, 태풍에는 없죠. 그러면 제일 큰 거 얼마? 10%. 자, 미보상, 고사, 결과 모지수 갑니다. 걔는 1.34 했다가 바로 이게 수확감 환산 계수, 환산 고사 결과 곱하기 0.1 하면 0.134에서 0.13개가 되십니다. 그럼 10번에 특정위험 고사 결과 모지수 갑니다. 모지수는 여기 있는 1.34에서 0.13을 빼시면 1.21개가 나오십니다. 그러면 여기 보험금을 구하라 할 때 여기다 할게요. 11번 고사 결과 모지수는 저기 있는 종합위험 고사 결과 모지수가 몇 개 있어요? 0.84개. 그 다음에 여기 특정위험 고사 결과 모지수 1.21개. 0.84 플러스 1.21 하시면 2.05개가 나오시네요.
여기까지 되셨을까요? 12번에 피해, 잠깐만요. 시험에는요, 지금까지 나왔던 건 이거 나온 적 한 번도 없어요. 이렇게는. 뭘 물어봤냐면 이 피해율이 뭐냐 물어봤어요. 피해율. 얘는 고사 결과 모지수 나누기 평년 결과 모지수. 그러니까 6분의 얼마? 2.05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얼마 나오시냐 보니까 0.3416666 나가시네요. 0.34166 나가시면 34.17%가 되십니다. 자, 여기에서 제가 여러분들 보시라는 건 뭐냐면 첫 번째는 사고가 여러 번 발생했을 때 이 6번하고 7번을 보시라 그 말입니다. 지금 봐봐 있어요. 수확감소 환산계수를 저라 다 합산하시라. 합산하시라. 두 번째는 최종적으로 수확 개시 전에 사고 나고 수확 개시 후에 사고 났을 때는 그때 고사결과 모지수는 종합위험 고사결과 모지수 0.84개하고 그 다음에 특정위험 고사결과 모지수 1.21개를 합산하셔가지고 고사결과 모지수 몇 개? 2.05개가 나오는 걸 갖다 보시라 그 말이에요. 이거 알고 계시라고 말이에요. 만약 지금 저기 혹시라도 시험에는 아마 하나만 나올 가능성이 꽤 큽니다. 이거. 네, 하나만 나올 가능성이 커요. 그래도 15점짜리 됩니다. 15점짜리 되는데 이제 이거는 교재가 제 누적 수확감소 환산계수란 말이 있잖아요. 지금 그걸 이제 표현해 드리려고 보여드리려고 한 거고요. 이거는 이제 하는 방법만 아시면 복분자 연습하셨으면 어렵지 않게 하실 겁니다. 근데 만약에 이제 이걸 모르고 만약에 시험에 이렇게 나와버렸다 그러면 이제 그때는 당황하시죠. 알고 가셔야 되니까 해드린 겁니다. 네. 3번을 없애고 그냥 바로 여기다가 곱해보신다 그 말이죠. 아마 그래도 괜찮을 겁니다. 그렇게 해도 상관없는데 제가 작년인가 재작년까지는 그렇게 했거든요. 하다 보니까 소수점에서 좀 차이가 미묘하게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이제 이게 이 표현이 지금 우리 여러분 우리 교재 말고 원래 가지고 있는 이론서 있잖아요. 거기 그 뒤에 별표 7회가 나와 있는 표현입니다. 나와 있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제가 적어드린 거예요. 그 표현들 그대로 한번 풀어보시라는 겁니다.